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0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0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네가 오늘 나를 떠나가려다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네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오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어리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네가 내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 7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아멘. 사람은 자기 한계를 인지를 좀 무의식 중에 합니다. 그래서 그 한계를 알고 그 한계에 맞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제가 중학생 시절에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어떠한 실험에 대한 얘기를 선생님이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벼룩을 한 병에 두고 병뚜껑을 닫았을 때 벼룩은 그 병을 나가려고 계속 점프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점프를 뛰다 보면은 그 병뚜껑에서 몸이 부딪히니까 그 병뚜껑만큼 점프를 하는데 이제 한두 시간 뒤에 그 병뚜껑을 열게 되면 벼룩은 그 병을 나가지 못하고 그 병뚜껑 높이만큼밖에 못 뛴다고 합니다. 스스로 한계를 정해버리는 벼룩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갑자기 이 말씀을 오늘 읽다 보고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 갑자기 그게 떠오른 것 같습니다. 어쩌면 사람도 자기가 어떠한 일을 계획함에 있어서 자기 한계를 딱 선을 긋고 거기 이상은 내가 못하니까 여기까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활동을 하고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에게는 이런 한계가 의미가 없습니다. 한계가 없으신 분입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이시죠. 그렇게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실 수 있는 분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6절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이니라. 오늘 본문 후반절에 보면은 이 말씀이 끝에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대표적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있음을 믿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돌아가심으로 이러한 일을 하심이 우리의 복음이다. 복음이 됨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새 사람이 된다라고 교회에서 배워왔고 그렇게 말씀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체험하고 경험해 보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세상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말이죠. 하지만 사람이 사람을 고칠 수는 없어도 하나님은 가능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제 삶을 조금 좀 단락단락 나눠보자면, 크게 나눠보자면, 고등학교 시절부터 군대 가기 전에 대학 시절, 전역 후 서울 올라가기 전, 그리고 서울로 올라와서 신대원을 들어가기 전, 신대원을 들어온 후, 사역을 시작한 후, 이렇게 조금 그나마 조금 크면서도 좀 세분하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나눈 이유가 뭐냐면 이때마다 제가 성격이 조금 조금씩 변했습니다. 어떤 때는 쌈짝이었다가, 어떤 때는 되게 재수없는 캐릭터였다가, 어떤 때는 한없이 인자한 캐릭터였다가, 어떤 때는 남의 마음을 되게 얄밉게 꾸짖고 되게 논리적인 척 자만하고 이런 모습들이 각 시기별로 이렇게 있었는데, 그 시기에 만난 사람은 그 시기에 저를 보고 지금의 제 모습을 판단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지나온 생활에 있어서 일관된 모습을 유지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떠한 그 시기마다 내가 갖고 있는 문제 때문에 순간 욱하는 감정이 드러났던 시기가 있었을 거고, 마음이 너무나 평화로워서 안정적인 모습을 가졌던 때도 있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시절에 만난 사람들, 그때 만난 사람들은 그때의 내 모습을 보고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라고 사람들이 평가를 하죠.
제가 제일 상처받았던 말이 그런 말이었습니다. 제가 남의 말을 후벼 파는 시절이 있었는데 조금 이제 신자를 준비하면서 성경을 보면서 아예 잘못됐구나라고 깨닫고 그 친구들에게 사과를 하며 다시 관계를 유지하고 그 친구들과 함께 다시 신앙생활을 해보려고 했었는데 그 친구들이 저에게 몰래 했던 말이, 다른 친구를 통해서 저에게 했던 말이, 저 사람은 저 가식이고 분명히 옛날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가면 쓰고 있는 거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조금 상처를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진심을 다해서 그 사람에게 내가 변한 모습을 보여주고 내가 만난 하나님을 알려주고 싶었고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변화시킬 수 있어라는 걸 알려주고 싶어서 헌신을 다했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 친구들에게는 제가 그때 주었던 상처가 너무 셌던 건지 저를 믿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그러한 모습들이 다 제 모습입니다. 제 모습을 부정하거나 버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 모습으로 상처받은 사람들을 생각하면 지금도 미안한 마음이 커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기억 속의 모든 사람에게, 내가 상처를 주었던 모든 사람에게 연락을 해서 사과하는 것도 좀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한번 해본 적도 있었는데 되게 악영향을 미치더라고요. 되게 무서워하고 그런 모습을 제가 어디서 좀 간접적으로 체험을 했냐면, 요즘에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학폭이지 않습니까? 전 참고로 저는 학폭을 해본 적은 없어요. 당해봤던 캐릭터예요. 근데 학폭을 했을 때 가해자가 사과하고 싶다며 피해자에게 꾸준히 연락하고 문을 두드리는 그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었는데, 피해자는 그 가해자를 보고 싶지 않아서 연락도 무시하고 경찰에 신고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가해자는 진심을 다해 사과하고 싶다. 내가 기회만 준다면 내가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피해자는 믿을 수가 없는 거죠. 네가 나한테 한 행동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너를 믿겠냐. 이런 것처럼 제가 누군가에게 상처 주었던 게 똑같이 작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쩌면 중요한 것은 그 과거의 내 부정적인 모습에 안주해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 하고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지. 그럼 내가 했던 그 모습이 내 모습이라면 결국 나는 그때 그 모습이 진짜 내 모습이구나. 나는 변화될 수가 없구나. 사람들이 나에게 하는 말로 인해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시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변했다. 하나님을 믿어감으로, 나날이 하나님에 대해 알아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찬양함으로, 기도함으로 우리가 나날이 변하고 있음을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변화될 수 있다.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이시다. 내가 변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신다. 나는 그 믿음이 중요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나에게 뭐라 해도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변화를 꿈꾸는 삶, 남들이 변하지 않았다 해도 그 말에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의지한다면 그것이 바로 변화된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말이 있죠. 나는 분명 변화됐는데 너 옛날에 그랬잖아 이랬을 때 나는 하나님 믿고 변했는데 왜 네가 나한테 뭐라 그래? 이거는 변화된 모습이 아니죠. 비슷한 예시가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계속 제가 몇 번 이슈를 드렸던 것 같은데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에 보면은 학교 폭력에 가담했던 여학생이 나중에 성인이 돼서 그 여학생이 목사님 딸인데요. 성인이 돼서 그 학교 피해자가 왔을 때 하는 말이 나는 구원받았고 용서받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진정한 용서와 진정한 구원이라고 볼 수 있을까? 피해자는 피해자도 힘든데 피해자에게 진심 어린 사과가 없는데 내 스스로가 구원받고 했다. 그러니까 넌 나한테 뭐라 할 자격이 없다 라고 하는 게 이게 변화된 모습인가? 이게 정말 구원을 믿고 복음을 믿고 있는 모습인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변화되었다고 우리는 믿고 있지만 남들이 나에게 과거의 어떤 시점에 나를 봤던 사람이 너 옛날에 이랬잖아 이랬을 때 나 지금 변화됐는데 너 나한테 뭐라 할 자격 없어. 나는 하나님 믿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똑같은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것은 오히려 과거의 내 모습을 마치 변한 것 마냥 포장하는 것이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변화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성화된다라는 말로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 자체가 변화하는 것입니다. 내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드리는 그 모든 것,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그 모든 것, 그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의 성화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변화돼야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에게도 과거에 이랬잖아 이런 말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맞아, 그 모습도 인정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나는 지금 하나님 믿고 있기 때문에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의해 변화가 되셨으면 그거를 흘려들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사람들로 인해 상처받는 그 사람은 그 상처는 오히려 신경 쓰는 나에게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상대방이 아무렇지 않게 뱉은 말을 아직 변화되지 않는 그 과거에 내가 얽매여서 그거를 흘려듣지 못하고 상처로 스스로 와닿는 거죠. 과거에 나의 어떤 시점을 두고 나에게 비난과 비판이 오면은 거기에 일일이 대꾸하면서 에너지 쓰지 마십시오. 그래, 저 사람은 나에게 그런 모습을 보였구나. 내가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면 되지.
저 사람이 나에게 무슨 의미로 저런 말을 하는 걸까? 하지 마시고 그저 흘리시고 맞아. 그 모습은 내 모습이야. 그리고 그 일일이 대꾸하기보다는 그 에너지를 하나님께 집중하시면서 내가 변화되고 성화되어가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그 주변 사람들, 나를 비난했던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된다면 나의 진정한 변화된 모습을 본 사람들은 나에 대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될 것이고, 그냥 내가 싫은 사람들은 제가 뭘 해도 싫은 사람이기 때문에 흘려들을 필요는 있는 겁니다. 내가 혹시 변화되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나는 지금 변화가 되어져 갔어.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 충분히 변화되었어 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감히 말씀드리지만 그 변화에 만족하지 마십시오. 안주하지 마십시오. 나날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주님께 가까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내가 변화되었다 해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순종하시고 더 하나님께 매달리셔야 할 겁니다. 사람은 간사한 동물입니다. 내가 은혜를 받아 변화되었음을 느꼈을지언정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할 것입니다. 거기에서 안주하고 정체가 되면 말이죠. 그로 인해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왜 나는 변화됐는데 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있는가? 이런 고민이 되신다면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스스로 변화되었던 그 은혜를 받았던 그 시기에 멈추고 안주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변화됨을 느끼신다면, 내가 은혜 받음을 느끼신다면 더 긴장하십시오. 새로운 깨달음이 있으시다면 더 경계하십시오. 긴장과 경계를 통해 더 순종하십시오. 그때를 발판 삼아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십시오. 그렇게 되면 주변으로 에너지를 쏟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을 것이고, 그 하나님께 집중함으로써 내 삶이 변화되어감을 주변 사람들도 알게 될 것입니다. 내가 알게 되고 주변 사람들이 알게 되고, 그 주변 사람들의 시선에 의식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저 꾸준히 묵묵하게 나를 변화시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주변의 공기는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내 모습을 수용하는 용기를 가지시고, 내가 앞으로 변화될 그런 모습을 꿈꾸시고, 그리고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들어쓰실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 하나님께 더욱더 매달리시고 하나님과 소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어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하시고 기도를 드릴 수 있게 하시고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내가 어떠한 노력을 해서 변화될 수 있다라는 꿈을 꾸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주님, 가장 근본적으로는 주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실 거다라는 믿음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믿음은 좀 없지 않았나라며 나를 돌아봅니다. 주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의 변화를 주님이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내 과거를 수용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또한 주님께 모든 걸 의탁함으로써 나날이 변화되고 나날이 주님 앞에서 성화되어가는 모습을 꿈꿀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이 원하는 선한 모습으로, 선한 일꾼으로 비춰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십시오. 주님께 모든 걸 의탁합니다. 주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시간 충분히 기도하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